상업시설이 굉장히 많고 주거시설이 희소한 그런 지역입니다. 또 1호선과 2호선, 6호선의 그 트리플 이용이 가능한 그런 위치에 있고요. 여기 그 중구의 다양한 개발 호재의 직접적인 수혜지에 위치해 있다라는 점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신당역을 2호선, 6호선이죠. 도보로 6분 정도 걸리고 있습니다. 동묘 앞역도 1호선, 6호선으로 도보 6분 이내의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투룸 오피스텔입니다. 그리고 총 10층 규모로 되어 있는데요. 지하 3층에서 지상 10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용 면적으로 약 29.98제곱미터입니다. 지역 시세로는 3억 6천에서 3억 7천 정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우리 2호선과 6호선이 같이 있는 우리 신당역, 우리 동묘앞역을 둘 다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오피스텔을, 투룸 오피스텔을 추천해 주셨는데요. 우리 이 지역의 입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중구에 위치해 있는데요. 서울 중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사통팔달의 교통망을 갖추고 있죠. 서울 전 지역이나 어디 수도권이든 어디든 빠르게 그 환승하기가 쉽고 또 여기에 각종 그 시내버스 노선과 탄탄한 도로망이 잘 갖춰져 있는데요. 여기에는 지금 강남이나 강북, 광화문, 또 시청 종로 등 업무지구의 출퇴근이 굉장히 편리하기 때문에 그만큼 직장인들의 선호도가 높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생활 인프라가 국립의료원이나 이마트, 명동 백화점, 면세점 등 관광 쇼핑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인근에는 지금 신당동 중앙시장과 풍물시장, 중부시장, 방산시장, 광장시장 등의 그 재래시장이 쭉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거하기에 편리하고요. 또 시민들의 그 문화 공간으로서 국립극장이나 충무아트홀을 관람하거나 공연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그 충무아트홀 같은 경우에는 골프나 수영, 헬스 등 체육시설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고요. 또 도심, 그 서울 도심의 명소인 남산과 조각공원, 장충단공원, 청계천 등이 있어서 녹지공원 공간도 풍부하고 운동하거나 산책하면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여유로움까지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또 근거리에 동국대나 한양대, 고려대 등 최고의 대학도 가깝게 위치해 있어서 대학생 수요로 인한 고정적인 수익까지 확보할 수 있고요. 여기 그 주변이 도매업이 많이 있기 때문에 상업시설이 70%고 주거 비율이 30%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임대 수요가 풍부한 그런 지역이고요. 또 이 지역 같은 경우 1인 가구 비율이 지금 강남이나 용산, 중구, 마포 중에서 중구가 38.2%로 굉장히 그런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지금 현재 63,640개의 사업장에서 직장인 수만도 약 40만 3천 명이 종사하고 있는 그런 지역입니다. 여기 그 국내 패션타운에 그 쇼핑타운에 많은 업무 인구가 근무를 하고 있죠. 동대문이나 명동 업무타운의 접근성이 뛰어나기 때문에 인구 구성이 직장인 그 소득이 굉장히 높은 직장인 밀집 지역입니다. 그만큼 투자 가치가 아주 높다라는 점이고요. 또 이 지역의 투룸이 굉장히 희소한 지역입니다. 그만큼 투룸의 가치가 높다라는 점. 또 상업 지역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의 은퇴 후에 노후에 월세 받으면서 여유로움을 누릴 수 있는 투자 물건으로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 계속해서 이 지역의 지가 상승으로 인해서 그만큼 많은 시세 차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물건이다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도심 속에서도 쾌적한 자연환경을 느낄 수 있는 우리 황학동의 입지 알아봤고요. 이어서 개발 호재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사대문 안에 그 풍부한 수요와 인프라까지 갖추고 있을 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지금 70만 명에 이를 것으로 추정되는 중심 업무지구 직장인들의 배후 수요도 품고 있어서 안정적인 임대 수요 또 투자 수익을 누릴 수가 있겠고요. 세운상가 촉진지구 일대가 용산과 강남을 넘어설 신서울 경제 중심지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동대문 패션 관광 특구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요. 24시간 쇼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외국인 관광객들도 우리나라를 찾을 때 약 80%가 중구를 찾는다고 합니다. 도매시장과 면세사업 중심 개발에 따른 상권 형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기 때문이죠. 여기에 지금 많은 사업장의 근로자들이 유입되기 때문에 여기에 지속적인 임대사업 하기에도 좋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금 그 특별계획구역으로 지정이 된 을지로 6가 금싸라기 땅의 그 미공병단 부지 도심 재생으로 인해서 지금 현재는 많이 노후된 곳인데요. 앞으로 많은 변화가 예상이 되면서 이쪽에 원래는 국립의료원이 서초동으로 이전하기로 되어 있었으나 지금 앞으로 지금 그 미공병단 부지로 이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 감염병 전문 병원으로 그 수도권 시민들의 약 2,500만 명의 그 병원으로 감염병 예방 병원으로 중추적 역할을 활용하게 될 예정이고요. 또 기존 산업과 문화가 역사가 공존하는 서울의 대표 관광지로도 같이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여기에 지금 앞으로 지금 그 광화문 광장 2배 규모의 지하도시가 생기는데요. 여기에도 지하 보행길이 열리고 지하에 다양한 볼거리와 상업시설이 들어오면서 글로벌 관광 명소로 바뀌게 됩니다. 그만큼 중구는 다양한 호재들로 인해서 더욱더 관심이 집중되고 또 매매가가 높기 때문에 전세가도 또한 많이 높아서 소액 투자가 가능하고 월세 수익률이 높은 그런 직주 근접형 오피스텔이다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우리 중구의 미래가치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황학동 지역 투룸 오피스텔의 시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매매 금액이 지금 3억 6천에서 3억 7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전세 시에 3억 1천에서 3억 2천 정도 예상하고 있고요. 전세 시 실투자금은 약 5천에서 6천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월세 시에는 보증금 3천에 월 130에서 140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출을 2억 4,500 활용하신다면 월세 시 실투자금은 약 8,500에서 9,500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다시 한번 시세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중구 황학동 투룸 오피스텔, 우리 평균 매매가는요, 우리 3억 6천만 원에서 3억 7천만 원이고요. 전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은 우리 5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월세 임대 시 실투자 금액은 우리 8,500만 원에서 9,500만 원까지 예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 투룸 오피스텔을 투자할 때 이것만큼은 주의해야 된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현장 임장은 아주 필수라고 할 수 있겠고요. 또 인테리어나 자재를 꼼꼼하게 확인을 하셔야 되겠죠. 또 발코니 있는지 없는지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셔야겠고요. 그 건물 내에 편리한 보안 시설이 잘 갖춰져 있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또 옵션으로는 그 에어컨이나 세탁기, 냉장고, 식탁, 붙박이장, 건조대, 시스템 가구, 인출식 책상이나 음식물 건조기까지, 샤워부스까지 잘 갖춰져 있기 때문에 필수로 확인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